안녕하세요. 빙고성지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삼성의 최신 스마트폰 갤럭시 Z 폴드 6의 카메라에 대해 알아볼까요? 이 스마트폰은 놀라운 카메라 기술로 여러분의 촬영 경험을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. 갤럭시 Z 폴드 6는 후면에 3개의 카메라를 장착하고 있습니다. 메인 카메라는 50메가픽셀로 선명한 사진을, 초광각 카메라는 넓은 풍경을, 망원 카메라는 멀리 있는 대상을 확대해줍니다. 다양한 촬영 모드도 지원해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는 사진을 쉽게 찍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동영상 촬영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4K 해상도로 부드러운 영상을 담을 수 있고 손떨림 보정 기능 덕분에 움직이는 대상을 촬영할 때도 걱정 없죠. 사용자들은 갤럭시 Z 폴드 6의 카메라에 대해 사진이 너무 선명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. 여행 중 소중한 순간을 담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마지막으로 촬영 팁을 드릴게요. 자연광을 활용하고 구도를 잘 잡아보세요. 다양한 모드를 시도하면 더욱 멋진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갤럭시 Z 폴드 6로 특별한 순간을 담아보세요. 갤럭시 폴드 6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네이버에서 빙고성지를 검색해보세요.